여러분들 초가스 콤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기본적인 콤보죠. 우리가 가장 기초적으로 쓰는 콤보 뭐가 있습니까? 바로 콤비네이션 피자. 기본적인 콤보. 바로 여기서 이 Q를 띄운다. 맞으면 다가가서 Q, 깔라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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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빠. 이렇게 하면 뒤졌죠 벌써? 도직이 빠졌죠? 그럼 두드려 패주세요. 칼라비, 칼라비, 칼라비 콤보. 그리고 두 번째 콤보 Q, 침묵, 칼라비, 궁, 칼라비. 이거 근데 내가 자주 쓰는 게 이거죠. 한번 해봅시다. 노려봅시다. 이렇게. 이래서 점화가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, 여러분들이 처음에 했던 콤보 이거에 대한 이거 딱 칼라비 3타 다 때리고 궁, 이 정도면 궁으로 죽거든요. 이 정도 피면 다른 기본적인 챔피언 이게 고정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피면 궁으로 죽는 피란 말이야. 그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늘 하는 나에게 질문하는 게 있어. 아니 코크님, 그냥 차라리 스택을 쌓고 하는 게 더 이득이 아니냐. 스택을 쌓고 그렇게 죽이는 게 더 이득인데 왜 마지막에 그렇게 스택을 안 쌓냐. 정확히 가르쳐 드릴게요. 잘 봐요. 우리가 Q를 마치고 침묵을 마치고 이게 있잖아요. 잘 봐요. 이거 방금 그거 있죠. 침묵이 있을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거든요. 이게 저게 중요한 굉장히 키포인트인데, 그러니까 저 침묵이 끝나기 전에 풀 콤보로는 죽일 수 있는 상황보다 못 죽이는 상황이 더 많다 이거야. 침묵이 풀리거나 이동기가 있는 챔피언 같은 경우에 이동기나 혹은 점멸을 써서 도망칠 수 있는 상황이 많다 이 말이야. 그렇게 해서 많이 도망을 쳐. 여러분들도 느낄 거야. 스택을 쌓으려다 킬을 못 따는 경우가 많아. 그래서 나는 스택을 쌓는 것보다 당연히 킬을 따는 게 나는 더 이득이잖아. 난 그런 마인드야. 스택은 나중에 쌓을 수 있다. 당연히 스택 쌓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스택을 쌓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들에서 그 상황 구분을 하면서 저는 이렇게 쓰는데, 내가 볼 땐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상황을 구분하지 못한 채 그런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상황을 보고 하는 거예요. 뭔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이렇게 딱 이거 제발 3타 때리고 이렇게 딱 이러면 thank you인데, 약간 상대방이 조금 tanky하거나 마방템을 둘렀으면 그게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바로 이거죠. 딱 하고 침묵 쓰고 이렇게 칼라비 때리고 궁 쓰고 점화 쓰고 이거 딱 이거 이러면 죽어. 어차피 죽어. 얘가 점멸을 오히려 점멸을 뺄 수도 있어. 얘가 딱 침묵이 풀리고 이렇게 하고 궁 쓰고 이렇게 하면 침묵이 풀렸네. 그걸 바로 이렇게 풀을 써가지고 해도 점화 때문에 뒤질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. 좀 더 경우의 수를 킬을 딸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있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점화가 없어도 이게 좀 더 되는 게, 이렇게 되면 얘가 예를 들면 점멸이 없고 그냥 도망을 치는 상황에서 어찌됐든 이렇게 하는 게 확률이 더 높아요. 여러분들 아셨죠? 다른 콤보, 또 콤보가 또 있죠. 예를 들면 침묵을 먼저 마치고 Q를 쓰고 칼라비 이렇게 해서 죽이는 경우 이 콤보도 있고, 침묵 갈겨주시고 죽였죠? 예를 들면 상대가 도주기가 없다, 상대가 뚜벅이다, 그러면 바로 그냥 Q 쓰고, 그럴 때 이렇게 하면 Q 쓰고 깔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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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묵하고 궁 쓰고 해도 약간 좀 뚜벅이 탱커들 안 죽는단 말이야. 그럼 쫓아가서 또 침묵 맞추고 Q 맞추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, 콤보. 약간 이런 경우도 있죠. 암살할 때 약간 이런 경우 많아요. 약간 이렇게 여기 숨어 있다가 얘네가 이렇게 걸어올 거 아니야. 이렇게 이 마우스를 잘 보세요. 일단 보면 이렇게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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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일직선으로 걸어와. 그럴 때 그냥 그 정도 예측을 이렇게 딱 해줄 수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각이 뜨면 여러분들에게 암살의 꿀팁을 가르쳐드리자면 암살은 스피드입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뛰었잖아. 띄우고 각 보고 바로 침묵, 깔라비, 깔라비, 궁, 점화 이런 이게 바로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진짜 스피드가 생명입니다. 예를 들면 이거야. 딱 Q를 쓰고 이렇게 다가간다? 이러면 근데 두드려 맞다 뒤질 수도 있어. 참고로. 이러면 약간 역관광 각이 뜬다? 상대방이 R이라고 생각할게. R이라고 생각할 때 예를 들면 R이야. R이면 원콤이 충분히 가능하거든. Q 맞추고 이렇게 띄우면 바로 침묵. 약간 정확히 가르쳐줄게. 예를 들면 얘가 딱 이렇게 이거는 웬만하면 반응을 못해. 왜냐면 초가스가 보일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Q를 약간 견제를 하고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모션이 이렇게 이 모션이 있단 말이야. 위로 찍는 모션. 이 모션을 보고도 초가스 Q 무빙이 가능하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숨어있을 때는요, 숨어있을 때는 반응을 그렇게 못해요. 예를 들면 이렇게 밑에 뜨면 이때 그냥 이렇게 뭐라 해야지, 옆으로 살짝 움직이는 무빙 정도는 할 수 있는데, 딱 이렇게 해서 원이 뜨자마자 뛰었다 그러면 바로 침묵을 쓰세요. 어차피 반응 못해요. 바로 침묵. 이게 암살의 꿀팁이야. 뛰었다 싶으면 바로 침묵을 써, 이렇게 점멸을 써서 바로 칼라비 칼라비 궁 이렇게 해서 원컴이 가능해요. 근데 잘 봐요. R이라고 생각할게요. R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하고 걸어가잖아요. 벌써 이렇게 게다가 아리는 뛰어도 그 뛰어진 상태에서 매혹을 쓸 수가 있어요. 침묵이 아니기 때문에 뭐 웬만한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아리면 여기서 딱 하다 가다가 매혹 쳐맞고 매혹 쳐맞으면 갔다가 얘 궁 있으니까 궁으로 싹 싹 싹 해가지고 저 뒤질 수도 있어요. 이거 이렇게 암살할 때는 이렇게 개빠른 스피드하게 이렇게 빡 빡 이렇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근데 뭐 초가스는 콤보가 그렇게 딱히 많지가 않아요. 뭐 예를 들면 이런 콤보도 있죠. 상대방이 나에게 붙는 AD 챔피언의 경우에 예를 들면 제드나 탈론이나 에코나 뭐 제드가 궁을 썼다 혹은 탈론이 나에게 다가왔다, 그럴 때 할 수 있는 게 선궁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침묵보다 이렇게 약간 이 느낌? 궁 쓰고 침묵 갈겨 약간 이 느낌. 또 이런 무조건 점멸은 뺐고요. 잘 봐요. 궁 쓰고 침묵 갈기고 칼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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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죽이면 thank you인데 일단 무조건 점멸은 뺐다 쳐요. 그럼 선침묵도 할 수 있고 선궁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약간 애들이 이동기가 있어가지고 나에게 빨리 다가올 때는 침묵의 시전 시간보다 궁의 시전 시간이 좀 더 걸려? 아! 제드가 만약 나의 궁 써 붙었다? 그럴 때 콤보. 제드가 붙었을 때 콤보는 궁을 쓰고 침묵 쓰고 칼라비 점화 약간 이래도 뒤지고요. 추노할 때 약간 이렇게 Q 예측 사슬에서 Q로 이렇게 맞춘다. 이 마인드. 이렇게 이 콤보도 있죠. 그 따라가가지고 추노해가지고 죽이는. 또 아무도. 오, 개잘해. 붙었을 때 칼라비로 먼저 한 대 치고 침묵 갈기고 칼라비 칼라비 이러면 3타 다 때릴 수 있죠. 아, 여러분들 W풀 있잖아요. W풀을 좀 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잘 봐요. 제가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는데 근데 W풀이 좋은 게 잘 봐요. 일단은 풀 W 써볼게요. 풀 W 하면 시전 시간이 싹 끼기 때문에 침묵하고 침묵, 아우 세워라 내워라 이러면 이미 다 반응하죠. W풀은 바로 나와요. 이런 식으로 보이죠? 시전 시간이 없는 거 보이시죠? 딱 육안으로도 느껴지네 이거는. 그죠? 신기하다. 초크! 한타 때 포지션 좀 알려줄까? 한타 때면 칼라비가 안 좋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좀 그 이해가 안 되는 게 한타 때도 충분히 칼라비의 이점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게 얘가 진짜 얘를 물고 오잖아요? 그럼 또 딱 해서 침묵 갈기고 칼라비 쓰고 이렇게 이것만 해도 대박. 지금 칼라비 쓴 거 안 쓴 거의 차이를 보여줄게. 칼라비 쓸 때 이렇게 해서 칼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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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랑 칼라비 아닐 때 보이세요? 한타 때 우리 원딜을 물로 들어오는 애를 보더라도 얘가 훨씬 이득이에요, 칼라비가. 약간 내가 이렇게 들어오는 포지션인데 얘가 원딜을 물로 들어왔다 하면 멀 때는 Q를 쓰는데 내가 원딜 근처인데 얘가 원딜을 물로 들어왔다 이러면 그냥 침묵만 갈겨도 게임 끝입니다. 이 침묵에 CC기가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스킬을 못 써요. 그러니까 근데 우리 팀 원딜이 저 별로야. 우리 팀 원딜이 못 컸어. 근데 내가 상황 판단을 하는 거야. 내가 여기 있는데 원딜을 물로 들어왔어. 내가 여기 있어? 그러면 여기다 얘한테만 침묵을 갈고 다른 애들한테 Q 써도 돼. 이거는 약간 좀 고난이도. 약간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돼. 그림을. 여포의 플레이가 아니야. 이 플레이는 제갈량의 플레이야. 초갈량 초가스 한타 플레이. 아니면 우리 팀 원딜을 지키는 한타가 아니라 상대방 원딜을 노리는 한타가 될 수가 있겠죠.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싸울 거 아니야. 약간 이렇게 뒷무빙을 치면서 약간 이 느낌? 보시면 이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. 예. 이런 경우면도 안 돼. 왜냐? 나도 상대방 사정거리 아니라는 거야. 가장 좋은 그림은 이쯤 이게 완벽 베스트. 이거. 내가 이걸 자주 쓰는 거 내 방송 보거나 내 영상 꼭 챙겨보는 사람들은 이거 무조건 공감할 거야. 이거 씨 코크가 쓴 이거 코크 맨날 영상에 나오는 그림인데. 별로 할 수 없어. 난 별로 어려 친구야.
이렇게 왔을 때 이때 딱 띄우고 다가가서 침묵. 이래서 벨트가 필수라는 거야. 띄우고 아니면 점멸 써서 이렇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렇게 내가 한타 이기는 경우가 많잖아요, 한타에서. 이거는 약간 5대5 반반 갔을 때 한타에서 이렇게 하면 터지죠. 우리 팀 무조건 이기죠. 근데 이런 경우는 잘 안 나와요. 왜냐면 뭐 팀운이 너무 안 좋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보다 우리의 경우는 주로 일반적으로 두드려 맞는 경우가 있죠. 우리가 좀 밀리는 쪽의 한타는 이 베스트는 이거예요. 베스트는 이거 걸쳤을 때 이거가 베스트인데 이 각이 뜨면 무조건 이걸 하세요. 잘하는 거 같다가도 쓰레기가 되네. 와, 나 진짜 개 잘한다. 근데 이 각이 안 떴을 때, 이 각이 안 떴을 때는 이제 무조건 그냥 맞받아치는 거밖에 없죠. 내가 텔을 자신 있고 운영에 자신 있으면 저는 오히려 텔을 드는 거 추천드려요. 초크! 그지 같은 리그오브레전드! 여러분들도 항상 팀원으로 고통받겠죠. 우리 troller 없는 세상에서 만납시다.